이번에는 족발에 이어서 보쌈.
보쌈! 족발이 있으면 보쌈이 있죠?
돼지고기 자체들이 이게 가장 이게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.
네.
네네.
보통 보쌈집에는 삼겹 반, 그다음에 후지, 이제 뒤쪽 뒷다리나 엉덩이 살 쪽 반 이렇게 나오는데, 저희는 그 부분을 다 없애고 무조건 생오겹만 씁니다.
음. 음. 어. 아, 그런 또 비밀이 있었구나. 이야.
이것도 이제 음성에서 암태지 1등급.
음. 오.
음성에서.
엄청.
맛있겠다. 이거 오돌뼈도 막 그냥 막 씹히죠?
어. 오독 오독 오독. 오독 오독. 오, 어디, 이 커진 거 봐. 이 식감. 꺼내봐.
이 고기에서 나는 향이 뭐죠?
야채 향이고 약재 향이겠죠.
어. 어.
보쌈에서 이런 향이 나는 건 처음인데. 틀리죠? 그 보쌈의 향이 있어.
족발과는 또 다른 맛이네.
완전 다르죠.
아, 아쉽습니다. 다른 모든 사람들도 이 맛을 좀 느끼게 해주죠.